진중한 얘기하고 있잖아. 울지 마, 울지 마. 네, 반갑습니다. 이공이오 엠비씨 방송연예대상 올해도 여러분과 함께. 아유, 자, 우리 김연경.
미안하다, 경기 져. 별것도 아닌 게 진짜. 씨.
반갑습니다. 유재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성환입니다. 김연경. 네, 대한민국 배구 레전드 김연경 씨는 신인 감독 김연경을 통해
소감 부탁드릴게요.
어, 올해 또 배구라는 이 소재로 어, 이렇게 어, 프로그램을 많은 사랑을 받게 돼서 너무 저한테는 더욱더 어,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어, 우리 제작진 여러분들 진심으로 네, 감사드립니다. 이 좋은 프로그램 만들어줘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제가 신인상을 사실 그 방송인이 아닌데 이렇게 받게 어, 된 걸 보니 앞으로도 좀 어, 방송도 좀 틈틈이 어, 하라는 말씀인 것 같아서 방송도 틈틈이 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상 큰 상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홍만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이십 년 전에 운동선수로서 신상을 받고 지금 처음인데요. 또 제가 이런 자리를 처음 왔어요. 아무튼 어, 일단 제가 준비를 아예 못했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어머님께 이 상을 바치겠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전지적 참가시전에 쯔양!
네, 축하합니다. 쯔양!
나 혼자 산다. 박지현.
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선은 이렇게 큰 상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전참시 팀, 전참시 이제 팀 그, 감사합니다. 전참시 팀 하고 싶은 말을 하자면은, 제가 사실 굉장히 진짜 힘든 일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인생에. 근데 어 진짜 죽을 만큼 힘들다고 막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막상 죽을 만큼 힘들 때가 찾아오니까 오히려 진짜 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열심히 했어요. 그 모든 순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이렇게 귀한 자리에 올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아, 마지막으로 저희 매니저가 이 말 꼭 하라 그랬는데 <laughs> 털게 십 킬로그램 그리고 카레 오 킬로그램, 어, 매운 떡볶이, 회전초밥, 그리고 여태까지 제가 저한테 먹여준 모든 많은 음식들에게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연말 따뜻하게 잘 보내시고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십시오. 정말 감사합니다.
정숙해 주십시오, 형님들.
자, 후보들이 한 테이블에 다 모였어요.
예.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부승 공씨.
부승 관, 관.
부승관.
부승.
Cross the line. You wanna get wild?
신인 감독 김연경의 김연경 인쿠시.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실 배구가 뭐 인기 종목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 관심을 그렇게 많이 받는 종목은 또 아니었는데 이 배구로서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거 너무 좋고 또 앞으로도 우리 어, 배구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인 감독 김연경의 원더독 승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화제.
제가 여기 나와서 이렇게 수상소감을 얘기하는 게 지금 너무 떨리거든요. 열심히 했기 때문에 또 이런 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어, 시즌 투 어떻게 가시나요?
엠비씨 방송연예대상 프로듀서 특별상 복면가왕의 이윤성님 축하드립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십 년 걸렸습니다. 십 년. 못 버티고 줍니다. 결국은. 이제 진짜 끝이에요, 여러분. 십 년 뒤에 봐요. 안녕.
안녕. 신봉선!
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호명되자마자 김구라 씨가 아유 이제 프로그램 끝난다고 막 주는구나 <laughs> 라고 제가 이제 이천십오 년부터 복면가왕을 했는데요. 시작과 끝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나 행복하고 영광이었습니다. 예, 끝난다고 막 줘도 너무 감사하네요.
구성환 덱스 축하드립니다.
네, 두 명입니다.
축하해요. 나혼산 사자의 우승 신티피 구성환 씨는 지난해 신인상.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뭐 제 일상을 있는 그대로 좀 보여주려고 했던 게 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 내년에도 더 진솔한 제 모습으로 다가가겠습니다.
어, 엠비씨 막내 아들이자 기안팔사랑 여, 여행 다녀온 개 덱스라고 합니다. 사실 태계일주라는 프로그램이 지금 저를 있게 만들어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합니다. 엠비씨의 뼈를 묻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일 년째 향하고 있던 중에, 그러니까 정확히 마지막 방송은 내년 일월 사일에 이제 마지막 방송이 됩니다. 아, 가왕이 일흔여덟 명이 나왔고요. 복면 가왕에 출연한 복면 가수의 숫자는 이천여 명 정도가 됩니다. 예. 아, 물론 뭐 노래를 정말 잘해서 가왕이 되려고 나오셨던 분도 있고, 예, 내가 노래를 얼마나 잘하나 확인하러 나오신 분도 있고, 그리고 그냥 재미로 나오신 분들도 있고, 예, 아무튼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새로운 시즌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 너무 섭섭해하시지 마시고 기다려주시고 잘 준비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다리겠습니다.
믿음이 딱 삼천 원뿐이 없어요.
코미디계의 전설이자 대부로서 후배 양성에도 큰 발자취를 남겨주셨습니다.
사제지간으로 만난 지는 이십삼 년이 됐습니다. 교수님이 직접 받았으면 참 좋으련만 제자를 한 번 더 귀찮게 해주시네요. 예. 아, 교수님이 늘 하셨던 말이 이겁니다. 사람을 웃기려면 먼저 웃어야 된다. 그만큼 너가 즐거웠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교수님의 딸 제비 언니가 이 이야기를 꼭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어, 어른 예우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교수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공이오 엠비씨 방송 연예대상 여자 최우수상 김숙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김숙 선배님.
유세윤 축하드립니다.
유세윤 씨입니다.
어, 우리 그 구의점주에서 섬 매물 보는 걸 제일 무서워하거든요. 제가 이 상을 받은 의미로 이번에 섬 임장 가겠습니다. 주제와 함께, 주제 씨가 섬 정말 좋아하거든요. 주제 씨와 함께 꼭 섬 임장을 한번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대로 연예대상에서 가장 받고 싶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같이 후보에 올라있는 우리 동료들도 다 너무 친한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이라서 어, 더, 더 행복했어요. 어, 안 받았더라도 지금 아마 받지 못한 패배자들도 행복할 것 같은데,
다 나가시면 어떡해요?
에헤이.
어이!
자, 여러분.
아, 보기 안 좋은데 보기 안 좋아.
생각 있는 웃음을 많이 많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물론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까지. 그리고 패배자들도 여기까지.
전무, 안팔사, 유재석, 장도연, 김연경.
음, 사실 그 지금 오늘 진행을 하면서 이 저희가 축제 분위기로 이렇게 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어, 참 진행하면서 그리고 어, 각종 연예대상 많이 참석해봤지만 이렇게 사실은 어, 마음이 무겁게 또 송구스러운 마음으로 참석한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음, 매년 저희 나 혼자 산다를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예능 프로그램으로 뽑아주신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이 있었고 응원이 있었는데 어, 저를 포함해서 사실은 예, 이렇게 많이 기대 못 미치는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사실 이 상이 어, 마냥 막 기쁘고 어, 감, 어, 기쁘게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일단 어, 많이 기대에 미치지 못한 점 다시 한번 다시 얘기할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요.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께 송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 상을 주신 거는 뭐 제가 잘해서 받았다기보다는 앞으로 잘 좀 해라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어, 좀 더 여러분들 흐뭇하게 해드릴 수 있는 정말 어, 모든 면에서 어, 눈살 찌푸려지지 않는 그런 예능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힘든 상황에서 어, 고생하고 있는 우리 제작진 정말 사랑하고 정말 미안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천이십육 년에 나 혼자 산다는 새롭게 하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앞으로 좀 뭔가 달라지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어, 많이 노력하고 어, 달라지는 모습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또 전지적 참견 시점, 예, 또 나 혼자 산다만큼이나 저에게 매우 의미 있는 프로그램이고 가족 같은 프로그램인데요. 어, 쯔양 씨는 지금도 뭘 드시고 계시는데 우리 <laughs> 전참시 에, 정말 어, 장, 올 한 해에도 제가 좀 뭔가 기여를 많이 하기 위해서 어, 노력을 했는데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어, 내년 되면 더 어, 전참시를 위해서도 열심히 촬영하는 전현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프로그램상 시청자분들이 직접 뽑아준 올해 프로그램상의
저희 프로그램은 어, 그, 어, 승리에 익숙하거나 유명한 분들의 프로그램이 아니라 어, 패배에도 익숙하고 안 유명한 언더독의 이야기입니다. 어, 선수들의 땀과 눈물로 오롯이 쓰여진 이야기입니다. 우리 고생해준 선수분들 진짜 너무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자기의 목표를 향해서 사정없이 스파이크 때리는 이천이십육 년 되시길 바랍니다. 어, 내일의 원더로 나아가는 우리의 오늘의 언더독을 위해서 이 상을 바칩니다. 감사합니다.
이공이오 엠비씨 방송 연예대상 대상 축하합니다. 유재석님.
네, 축하합니다. 본인의 대상 수상 기록을 다시 한번 뛰어넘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뭐라고 감사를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나경은 씨에게도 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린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하하, 예, 그리고 우재까지, 예, 지금 또 놀면 뭐하니를 함께 해주고 있지만 두 동생에게도 어, 정말 진심으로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꼭 좀 하고 싶고, 올해까지 함께하다가 예, 아쉽게 어, 하차를 했습니다만 우리 진주, 미주 그리고 또 이경이까지 너무 고생했고 그리고 고맙다는 얘기를 꼭 좀 전하고 싶습니다. 어, 큰 상을 받을 때마다 아, 물론 저 개인적으로 너무 큰 영광이고 아, 정말 감사드린다고 늘 얘기하지만 어느 순간 그냥 제작진 여러분들이 고생하셨다는 얘기가 아니라 오늘도 이 에, 늦은 시간까지 수많은 분들이 객석에서 저희 프로그램 놀면 뭐하니뿐만이 아니라 많은 프로그램에 우리 스태프분들이 나오셔서 저희들에게 박수와 응원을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늘 카메라 뒤에서 고생을 하시지만 가끔 이렇게 연말 시상식에 나와서 상을 탈 때 외에는 정말 한 분 한 분 진짜 인사를 드리고 눈을 마주치고 이 감사의 마음을 좀 전하고 싶어요. 아, 제가 아까 우리 현무 씨하고 도현 씨가 얘기한 대로 엠비씨에서 아, 이게 아홉 번째 대상입니다. 아, 제가 또 작년에 아, 다른 방송사에서 감사하게 또 영광스럽게 스무 번째 대상을 받았는데 아, 오늘 이 상으로 또 스물한 번째 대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어, 뭐 미래는 그 누구도 모릅니다. 제가 첫 대상을 받은 게 이천오 년인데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삼십 개까지 한번 끝까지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늘 감사드리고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늘 행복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늘 미소 짓는 그리고 무탈한 그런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년에 놀면 뭐하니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내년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